나 자립주택에 산다.
Daily makeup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크림. <laughs> 이렇게 카메라 보고 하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, 아니 댓글을 보니까 daily makeup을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안 그래도 화장을 할 일이 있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대충 발라요. 선크림. 짜잔. 선크림 대충 바르고요. 대충 흡수가 되면은 저는 이제 팩트를 바를 거예요. 착착착 꾹꾹 눌러서. 이렇게 붓기가 빠지게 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. 됐다. 이제 다 말고 볼터치로 섀도우를 해볼게요. 제가 엄청 아끼는 볼터치로 한번 해볼게요. 짝짝짝짝 해가지고 눈두덩이에다가, 어머, 너무 분홍색이죠? 이렇게 살짝 펴발라주는 거예요. 이렇게 살짝 됐다. 살짝씩 해주면 돼요. 됐다. 이렇게 은은하게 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아까 봤었던 얘를 음영을 줄 거예요. 뭐가 묻어있어? 네. 그 다음에 이렇게 착착착착. 됐죠? 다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살짝 이거랑 이거를 섞어서 이렇게 밑에를 해줘요. 짠! 착착착착착. 됐죠? 됐다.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이걸로 그려줍니다. 이렇게 여기 그대로. 안 보고 하려니까 어렵구만요. 됐다. 지금 거울 한번 봐볼게요. 너무 길게 뺐네요. 그러면 살짝 손으로 그냥 이렇게 지워. 이렇게 착착착 착착착. 짠! 이제 다 했어요, 이제. 그 다음에 볼터치를 해줄 건데요. 아, 이거는 미니미 제가 들고 다니는 건데 이걸 팍팍 해가지고 이렇게 자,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줘요. 됐다. 그 다음에 살짝 제 팁이 있다면 여기서 코 여기랑 여기 턱에 살짝 해줘. 화사하게. 다 했죠, 이제. 다 했어요, 이제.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나서 저 눈썹은 잘 안 그려요, 데일리 할 때는. 그래서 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을 사실 잘 못 그리기도 하고 이제 마스카라 싹싹싹 진짜 진짜 티 안 나게 살짝 됐다. 살짝 밑에도 해주고. 됐다. 그럼 완성! 입술만 바르면 되거든요. 이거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발림성이 좋아요. 이거를 이제 손으로 살짝 퍼뜨려줘요. 됐다! 그럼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짠! <laughs> 안녕!